자, 혹시 체육하기 앞서서 오늘 몸 안 좋은 친구, 체육하기 힘들다. 은정이는 다리 다쳤으니까 은정이가 할 수 있는 역할만 하든지 심판을 하든지 각성하는 게임 만들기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하고 체조만 할 수 있는 거 같이 하고 달리기는 안 되죠. <clears throat> 몸풀기 달리기 할 수 있겠어요? 그럼 몸풀기 달리기는 우리 은정이 빼고 둘이 하는 걸로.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몸 괜찮죠? 체육할 수 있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차렷!
차렷!
안전하게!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차렷! 안전하게!
네, 좋습니다. 체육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 공부할 게 뭐냐면요. 이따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공부할 문제가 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우리는 지금 발야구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발야구랑 순발력과 관련된 몸을 풀어줘야 됩니다. 갑자기 하면 근육을 다칠 수 있으니까요. 근육을 잘 풀어줄 수 있게 체조 두 바퀴, 스트레칭 한 바퀴. 자, 원대형으로 모여!
하나, 둘, 셋. 여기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큰 소리로!
넷, 다섯, 일곱, 여덟.
큰 소리! 큰 소리. 큰 소리 해주세요.
커뮤니티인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다른 거 말씀드려볼게요.
아, 노트북. 아, 지금도 벌써 수업이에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큰 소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큰 소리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수 있는 거죠?
선도교사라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저거 다리 아픈데 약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댄스 다 했습니까? 자, 댄스 타임, 댄스 타임. 신나게 댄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라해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큰 소리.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한번 시작해볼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생님 전이에요.
선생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팔 벌려 뛰기 하도록 할게요.
비 온다. 많이 온다. 우와.
큰일 났네, 비 오네.
아, 낭만!
낭만 있네요.
발벌뛰기 실패하겠습니다. 몇 회?
실패!
자, 마지막 구령 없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큰 소리!
하나, 둘, 셋.
은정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파요?
하나, 둘, 셋.
책상에 있는 거 틀려주면서
네, 좋습니다. 자, 일렬로 모여!
하나, 둘, 셋.
이제 시작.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걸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랑 우리 지난 시간에 뭐 공부했습니까?
비 올까?
그죠?
달려고요.
발야구 어디서 했었는지 기억나요?
여기 운동장이랑
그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공부했던 영상을 한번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상에서 어떤 문제점을 찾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즐겁게 제대로 된 발야구형 게임을 하면서 순발력을 기를 수 있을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러 가보죠. 저기 밑으로 옮기고요.
아, 순발력이 짱 빠르죠.
선생님이 휘슬 한번 누르면 영서가 민성이 잡을 겁니다. 두 번 누르면 민성이가 영서를 잡을 거예요. 도착 지점은 저희 철망인데 철망까지가 손으로 치면 다칠 수 있으니까 근처까지만 가면
쌤요. 영서 도망가야지.
잡혔죠. 자, 팔 벌려 뛰기 3회 시작.
와, 이겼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겼다.
자, 정신 차리시고, 정신 차리시고 준비.
아, 물 흘림 영서야.
여기 도착.
안 먹고 안 먹고.
시작. 가위바위보. 그렇지. 성공. 자, 팔 벌려뛰기 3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준비.
오케이, 영서 대단합니다. 자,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펴시면 어디 가면 되냐면 바탕화면에 선생님이 설치해놨어요. 마우스 안 써도 괜찮아요. 패드 되게 해놨어요.
동기유발.
이거 봐요?
네, 체육 동기유발되어 있는 거 같이 볼 거예요.
나 이거 먹을래. 2, 너 6, 1 해.
화면 크기에서 소리 좀만 줄게. 소리 안 켜도 들려요?
응.
네.
응. 응.
자, 보면서 오늘 공부할 문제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너 너무 천천히 걸어가는 거 아니야? 뛰어가야 될 것 같은 거.
자, 지금 보면 상황이 베이스가 너무 여러 개이고요. 여러분들은 사람이 3명밖에 없는데 1루에 누가 갔을 때 그 다음 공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없다는 거. 그런 것들 좀 유심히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을 변형하면 좋을지.
베이스를 한 개로 바꾸는 거. 공이 다 죽었는데. 이거 너.
정말 시원하다.
아니야, 이거 두 번째 넣어. 야, 너무 사뿐사뿐 걸어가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이 멀리 갔어요. 지금 민성이는 화면에서 어디 갔어요?
살았어.
아예 없어졌죠.
살아왔어요.
그 사이에 지금 보면 영서는 어디까지 갑니까? 바로 홈까지 들어가는데 우리는 수비가 하는 사람이 2명밖에 없어요.
한 바퀴 돌았어요.
근데 지금 경기장 크기가 어떤지 좀 생각해보세요.
너무 커요.
너무 넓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수업하려고 옮긴 장소가 어디예요?
다시 돌려. 풋살장이요. 끝났어요.
자, 영상 봤죠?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지금 문제점이 있었어요. 어떤 문제점이 있었습니까?
너무 넓어요.
경기장이 너무 커요.
맞아. 경기장이 너무 커요. 우리 운동장에서 했는데 우리 사람 몇 명?
3명.
3명.
3명인데 경기장 운동장에서 했어요. 공 한 번 주우러 가면 경기가 어떻게 돼요?
끝나요.
끝나요. 그래서 오늘은 장소가 어디로 바뀌었습니까?
풋살장.
풋살장.
풋살장. 이 정도 크기면 그래도 우리가 공을 주우러 가는 시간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경기 보면 우리가 바꿔야 될 것들이 몇 가지 보였을 거예요.
공.
베이스 사람.
공도 우리가 배구공을 가지고 있었는데 배구공은 잡기가 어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었죠. 왜 힘듭니까?
어디 너무 멀리 가서
맞아. 멀리 가기도 하고 맞으면 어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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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무서우니까 우리가 쉽게 잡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우리가 공을 이번에 바꿔서 해볼 건데 공을 여러 가지 준비했으니까 일단 여러분 한 번씩 만져보세요. 만져보시고 각 공의 특징을 본 다음에 공을 한번 골라보세요.
피구공 날라간다.
이거 한번 골라보도록 할 거고요.
선생님, 아니, 가요.
그래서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게 뭔지 선생님이랑 칠판을 한번 같이 보면서 빈칸 한번 채워보세요.
아니, 공이 도망가요.
네, 괜찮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이 뭐였습니까? 무슨 형 게임이?
야구요.
그렇죠. 발야구. 야구형 중에도 우리가 티볼이 있고, 발야구형 게임. 비가 점점 많이 내리는데 발야구형 게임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하. 만들었어요.
실제로 우리가 뭐 해볼 거냐면 만들어 볼 겁니다. 우리가 뭐 하는 힘이라 했어요? 그렇죠.
강하게.
강하게 힘을 내는 거, 순발력이 있어요. 그래서 공 차는 거, 던지는 거, 전력 달리기, 높이 뛰기, 멀리 뛰기 이렇게 다 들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그럼 지금 바꿔야 될 것이 아까 몇 가지가 있었잖아요. 그걸 생각하면서 여기 브레인스토밍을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자, 우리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 우리 영상 보면서 제일 먼저 고쳐야겠다 생각했던 게 뭐였어요?
경기장 크기.
그렇죠. 그럼 여기 경기장. 그렇죠. 경기장 크기. 경기장 크기 바꿔주고,
공. 공 베이스.
공도 바꾸면 좋을 것 같고,
랑 크기. 공.
공의 종류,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도 우리가 원래 몇 개 돼 있었을까요? 우리 야구 게임 3개였었죠.
세 개.
1루, 2루, 3루. 근데 우리가 한 명이 1루 가 있으니까 나머지 다음 사람이 차야 되는데 없어. 수비가 없어. 게임이 되지가 않죠. 베이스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 개만.
한 개.
한 개나 뭐 두 개, 그래서 베이스를 줄여야겠죠.
한 개를 줄여.
그죠? 그러니까 베이스를 줄이자. 좋습니다. 그다음에 경기 방법도 좀 바뀌어야 되잖아요.
화살표
원래는 아까 여기 적힌 것처럼 발야구형 게임은 정해진 베이스를 다 돌고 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응.
근데 우리는 그 다 돌려고 했더니 사람이 너무 적어요.
응.
그럼 베이스를 줄이면 그 베이스를 갖다가 여기다 적어볼까요?
응.
이쪽에는 여러분들 경기 방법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
이쪽에는요, 그림으로 그리면은 좀 더 이해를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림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두 번째, 우리가 또 뭘 줄이고 싶었죠? 베이스가 너무 많았어요.
베이스.
베이스를 좀 줄여볼게요. 베이스는 몇 개 정도로 하면 좋을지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세 개.
베이스 3개, 베이스 3개, 베이스 3개는 위치는요?
한 개.
어디 어디 할까요? 어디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안 했잖아요.
여기가 지금 출발점이에요? 출발점인가요?
여기가 출발점이에요.
여기도 출발점이에요. 여기서 차요.
응?
공격 베이스가 따로 있네요. 이유가 뭡니까, 이거? 왜 공격 베이스랑 수비 베이스를 따로 하게 됐어요?
부딪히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아, 맞아요. 아, 우리 은정이에게 칭찬의 박수를. 너무 좋은 얘기를 해줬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베이스 세 개? 다칠 수 있어.
우리가 경기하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했죠? 우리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부딪히면. 완전.
공격자랑 수비수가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착하는 곳을 아예 다르게 할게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아니야.
그럼 경기 방법 어떻게 됩니까?
경기 방법 있잖아요. 공을 한 번에 받으면 얘가 차서요.
공격자 한 명을 차고.
쭉 날아가는데 한 번에 잡으면요. 그냥 여기를 달려가 수비 여기로 가.
그러면 발표를 누가 한번 정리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누가 한번 의견을 영상 제일 많이 냈으니까 영상 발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영상.
경기 풋살장으로 하고요.
네. 장소는 풋살장.
베이스는 3개 하고 수비는 공격이랑
베이스는 3개. 다르게 돼 있거든요. 그 이유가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발표 너무 잘해줬으니까 우리 영서에게 칭찬의 박수를.
영서.
와! 와! 됐어, 됐어, 됐어. 위로, 위로. 아! 아! 예!
시작! Let's go! 하나, 둘, 셋, let's go!
자! 달려! 아, 5점까지 갔네요. 자, 여기 잠시 모여보겠습니다.
선생님 되겠네.
자, 잠시만 볼게요.
뭐였어요?
자, 우리가 지금 경기를 해보니까 누가 어려워? 수비가 어려워? 공격이 어려워?
수비!
수비가 어렵죠. 그러면 다음번에 우리가 또 게임을, 다음 주에 게임을 변형할 건데, 그 변형할 때 뭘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장소 좀 더 크게.
아니요, 선생님,
그거 너무 멀리 가요.
선생님.
아, 더 작게?
얘를 어때요?
맞아. 선생님도 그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은정이 얘기한 게 뭐였냐면 공격수가 뛰는 베이스가 너무 가깝다. 베이스를 좀 멀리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쩌죠?
베이스를 좀 멀리 하면. 한번 옮겨볼게요. 실제로 좀 멀리. 그렇게 해서 경기를 한번 해보면 어떤 차이가 될까요? 자! 와우! 자!
세 개? 야구는
예! 우리가 오늘 무슨 공으로 경기했습니까?
럭비.
럭비공으로 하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뭐가 좋았어요?
어디로 갈지 몰라요.
맞아요. 선생님도 딱 생각했는데 공을 잡고 싶어도 쉽게 못 잡은 게 공이 달걀 모양으로 생기니까 어디에 맞느냐에 따라서 튀는 부분이 달랐어요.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사람이 적은데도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 활동하면서 뭔가 아쉬운 점도 있을 거고 좋았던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 제가 못 뛰었습니다.
맞아요. 선생님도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우리 은정이가 운동신경도 좋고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오늘 못 뛰어서 그게 좀 아쉬웠고.
그죠?
좋았던 점은요?
몇 정도? 아, 재밌었습니다.
민성이. 아, 재밌었어요. 맞아. 어떤 부분이 재밌었어요?
참 재밌. 영서가 이기는 부분이 재밌었습니다.
아, 영서가 이겨서 재밌었다. 이게 맞아요. 이겨서 재밌는 것도 있고. 그래도 우리가 무슨 게임을 할 수 있었어요?
전략을요?
발야구를 난 선생님은 사람이 적으면 못한다 생각했어요. 근데 우리는 3명을 데리고 했는데 3명 중에 1명도 부상 입어서 2명이서 했어. 근데 선생님 대신하긴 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게임이 됐잖아요.
선생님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 발야구형 게임에서 지금 우리가 베이스 공개인 것처럼 뭔가 또 고칠 점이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찾아보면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민성이는 찰 때 어디로 가면 되겠어요?
앞쪽.
그렇죠. 좀 더 앞쪽에 가서 찰 수 있게 해주면 뭔가 다를 수 있겠죠.
근데 그러면은
아니면 주사위를 굴린다든지 주사위를 굴려서 나오는 숫자 위치 가서 차기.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만든 게임을 또 다른 방법으로 수정해서 또 실행을 해볼 건데, 오늘 여러분들 하면서 이 부분을 칭찬해주고 싶다, 이 친구를 칭찬하고 싶다.
영서.
그러죠. 꼬리뼈 부상인 친구인데 오늘 진짜 열심히 뛰었어요.
괜찮니?
그리고
아, 이건 오케이.
지금 부상이 있어서 무릎이 또 아픈 것 같은데. 자, 그럼 우리 영서에게 칭찬의 박수를.
영서.
영서는
자, 또 그럼 영서도 칭찬하고 싶은 친구 있으면 칭찬하고 싶어요.
영서야, 여기 앉으자.
누구 하고 싶어요? 민성이? 좋아요.
선생님 앉아.
민성이 어떤 부분?
영서야, 여기 앉아.
민성이 어떤 부분을 칭찬하고 싶어요? 아프면 일단 앉아도 돼요.
여기 앉아.
아프면 앉아도 돼요. 민성이 어떤 부분을 칭찬하고 싶어요?
민성이 부분 시선.
민성이가 맞아요. 득점에 지는 거와 상관없이 열심히 뛰었잖아요. 맞아요. 이기고 지는 거 중요하지 않다는 그 체육 정신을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요. 스포츠 정신. 우리 민성이에게도 칭찬의 박수를.
뭔가?
좋습니다.
뭔가네?
자, 그럼 우리 마무리 체조하고 마쳐야 되는데 공간이 좀 협소하니까, 자, 일단 일어설 수 있는 친구 일어설게요. 이렇게 일어설 수 있어요? 체조 못할 것 같아요.
예.
할 수 있어요?
안에 아픈데 모르겠어.
이렇게 원으로만 한번 서도록 하겠습니다. 원대형으로 모여!
하나, 둘, 셋.
잠깐 다시 원대형으로 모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여기 뒤에 좀 위험하니까 은정이는 못 뛰니까 안 뛰어도 괜찮아요.
아니야, 뭐.
팔 벌려 뛰기 딱 5회만 하겠습니다. 몇 회?
왜?
오해.
좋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큰 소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좋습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리 올게요. 여기 오시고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케이? 차렷.
네.
연습계 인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이파이브.
안녕.
개그죠.
자, 이게 다예요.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이게 다야. 오케이, 잘했습니다.
괜찮은 거 맞아, 진짜 다리?
나도 물방울 좀 가지고 올게.
고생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